자, 자, 다들 주목해주세요. 우리 오늘 다들 첫 연습이니까 서로 인사 먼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부터 인사드리죠. 저는 주인공 루시 친구 사만다 역을 맡고 있는 이국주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우와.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루시 역을 맡은 보라입니다.
아, 반가워요.
우와.
안녕하세요. 저는 데니 역을 맡은 김려욱입니다.
아유, 데니, 데니!
와. 안녕하십니까. 저는 앙상블 이재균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예, 예, 열심히 합시다.
네.
자, 자, 그럼 오늘 첫 연습 이제 시작해볼까요? 응.
재균, 우리 두 번째 같이 하네?
어? 그러게요. 누나는 이번에도 주연이네요. 부럽다.
아, 뭐가 부러워. 재균이도 곧 주연할 텐데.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고, 힘든 일 있어도 물어보고.
네. 네, 누나.
보라, 거기서 뭐해?
응?
나랑 맞춰봐야지.
어, 그래 그래 그래.
잠깐만, 둘이 아는 사이야? 주연 배우랑 앙상블 <laughs> 요즘도 친한가 보네.
아. 아.
무슨 말을 그렇게 해. 같은 뮤지컬에 출연하면 다 같은 배우지.
아니, 난 원래 뭐 앙상블, 앙상블이랑 이렇게 말을 안 섞어봐서. 뭐해 이재균, 연습 안 해?
예?
이만 가봐.
네. 아, 네. 그럼 저, 저쪽 가서 연습할게요.
우리 이번에 세 번째 같이 하는 작품인가?
벌써 세 번째인가?
야, 우리 자꾸 이렇게 만나는 거 보면 인연인 것 같아.
됐거든. 연습이나 하자. 너 대사는 외웠지? 너 전처럼 스케줄 많다고 대사 안 외워오면 너 가만 안 둔다.
알겠어.
보라 누나.
어? 어, 재균아.
오늘은 매니저 안 왔어요?
응, 뮤지컬 연습 때는 거의 안 와.
아, 그렇구나.
넌 여전히 자전거 타네?
네. 전 아직 차 살 여유도 없고 매니저도 없고 뭐 운동도 되고 좋죠.
음, 나도 자전거나 타고 다닐까? 시원하게 바람도 쐬고 운동도 될 것 같고.
누나도 자전거 탈 줄 알아요?
그럼 우리 나중에 시간 되면 한강 가서 같이 타자.
좋죠. 저는 시간 많아요. 누나가 바빠서 그렇지 뭐.
알았어, 시간 꼭 내볼게. 그런 의미에서 오늘 나 뒤에 태워주면 안 돼?
지금요?
응. 왜? 싫어?
아니요? 오! <laughs> 저야 영광이죠. 누나 같은 대배우를 제 자전거에 태우다니.
야, 진보라! 너 거기서 뭐해?
어, 김려욱!
야, 매니저 안 왔어? 야, 타! 집까지 태워다 줄게.
어, 됐어. 나 그냥 갈게.
야, 지금 너 저 자전거 타고 집에 가겠다는 거야? 미쳤구나, 아주.
왜? 자전거가 어때서?
너 그러다 다리 다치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타! 안전하게 모셔다 줄게. 이 차 알지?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차인 거.
누나, 저 먼저 가볼게요.
아, 재, 재균아!
빨리 타! 야, 진보라! 빨리 타!
강제로 태웠어.
진보라, 너 화났어? 말도 없고 표정 왜 그래?
야, 김려욱. 넌 진짜... 아, 됐다, 됐어.
음. 아, 왜 말해봐. 내가 뭐.
너는 진짜 세상에서 제일 재수없어.
<laughs> 내가 왜?
김려욱, 네가 나 좋다고 맨날 말하는데 내가 왜 너랑 안 사귄 줄 알아?
음.
너무 재수없으니까. 넌 맨날 조연 배우들 무시하고 앙상블하는 배우들은 아예 인사도 안 받고 말도 안 섞고 밥도 같이 안 먹고.
음.
네가 뭐 조선시대 왕이냐? 어?
야, 주연 배우들이랑 연기 맞춰볼 시간도 모자란. 야, 조연 애들까지 내가 왜 챙겨?
아, 말을 말자, 말을 마라.
야, 진보라, 너 이재균이라는 애 때문에 지금 이상하다, 너. 화내는 거야? 혹시 걔 좋아하냐? 뭐야? 뭐야, 이거 뭐, 왜 말을 못해? 좋아하냐고?
아, 그래. 좋아한다, 왜?
진짜 미쳤구나, 얘가.
내가 왜?
너는 이름만 들면, 아니, 네 이름 하나로 티켓파워라는 말을 할 수 있는 배우라고. 그런 네가 이름도 없는 저런 애를 좋아한다고? 야, 그 자식보다 내가 백 배는 잘났는데, 내가 가진 거 백 배는, 음, 내가 가진 거는 백 배는 많은데, 이런 날 두고 고작 저딴 애를 좋아한다고? 야, 너 내려.
어머.
어.
너 같은 애 집에 데려다 주기 싫, 주기도 싫다.
아야, 네가 내리라고 하면 못 내릴 줄 알아? 치사하다, 치사해.
우리가 함께 연습한 지도 한 달째인데 주연 배우님들이 뭐 안 쏘시나? 아우, 덥다 더워. 빙수가 먹고 싶네. 빙수야 빙수야 녹지마 녹지마. 저기 려욱!
네?
야, 내가 네 학교 선배지?
그럼요.
그리고 네가 주연 배우지?
네.
그럼 이 타임에서 네가 좀 싸야 하지 않겠니? 어?
제가요?
어, 너 여기 너 말고 또 누구 있니?
뭐 그러죠. 매니저! 빙수 오십 개만 사.
어, 좋다.
<laughs> 오!
어.
야, 유기농 아니면 안 먹는 거 알지? 제대로 살아.
려욱, 이 누나가 널 정말 아껴서 하는 말인데 말하기 전에 알아서 척척 쏘면 좀 안 되겠니? 어? 우리 려욱이는 다 좋은데 이 눈치가 좀 없어.
눈치만 없나? 싸가지도 없지.
진보라, 너 지금 뭐라 했냐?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이 뭐야 진짜 니들 둘이 또 사랑 싸움 했냐? 어? 지겹다 지겨워 니들 정말. 몇 년째 열애설만 나고 말이야. 어? 인정도 하지 않는 연애. 어? 그리고 같이 작품에서 싸우는 니들 진짜 지겹다 야. 그냥 확 결혼 발표나 해버려.
아, 선배님, 말도 안 되는 말씀 그만하세요. 죽었다 깨어나도 김려욱 같은 애는 아니거든요.
음 진짜. 하, 진짜 됐어 됐어. 자, 빙수 올 동안 연습이나 계속 할까? 어?
네.
네.
아, 좋다. 나 한 달 만에 한강 나오는 거다?
진짜요?
응. 그래서 그런지 진짜 시원하고 좋다. 바람도 시원하고.
와, 누나, 저 궁금한 거 있는데.
응, 뭔데?
그, 저, 그, 려욱 선배님이랑은 무슨 사이예요?
무슨 사이긴 서로 싫어하는 사이지.
두 분이 사귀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나는 좋아하는 남자가 따로 있다고.
정말요?
그게 누군지 알아?
누군데요?
회색 티셔츠를 입고 청 반바지를 입고 흰색 자전거를 타고 지금 내 옆에 앉아있는 사람?
네. 어. 아.
음.
에? 저요?
그래. 너, 너. 내가 너 좋아하는 거 몰랐어?
에이, 누나, 저 너무, 저는 너무 보잘것도 없는 사람인데 하찮은 사람이에요, 저는.
네가 어디가 어때서?
저요, 한 달 월세도 겨우 내고 돈도 없어서 택시는커녕 버스, 지하철도 잘 못 타요. 그래서 자전거 타고 다니는 거예요. 근데 누나는, 누나는
그런 게 무슨 상관이야. 그냥 난 너라는 애가 좋은 건데.
솔직히 저도 누나 좋아요. 근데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누나처럼 예쁜 여자한테 누나만큼 예쁜 목걸이도 사주고 싶고 려욱 선배님처럼 멋진 차도 태워주고 싶고 진짜 비싸고 좋은 옷도 선물해주고 싶은데 근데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어요.
네가 해줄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이렇게 자전거도 같이 타고 한강도 같이 와주고 오백 원짜리 캔커피도 같이 마셔주고.
누나.
물질적인 거 그런 거 아무것도 필요 없어. 그런 건 내가 다 가지고 있는 건데 뭐. 내가 하면 되지. 그리고 하나 더. 너의 그 좋은 목소리. 난 말이야, 네가 노래 부르는 소리가 그렇게 듣기 좋더라?
진짜요?
그런 의미에서 날 위해 노래 하나 불러줄 수 있어?
여기서요?
응.
줄 수 있는 게 이 노래밖에 없다. 가진 거라곤 이 목소리밖에 없다. 이게 널 웃게 만들 수 있을진 모르지만 그래도 불러본다. 네가 받아주길 바래본다.